복사기.
어? 왜 안 되지? 고장났나? 에이, 바보같이 용지가 없으니까 당연히 안 되지. 어? 어디에 넣는 거지? 아, 에이, 또 바보같이. <laughs> 어? 아, 왜 안 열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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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? 어? 못 살아 정말. 맞게 넣은 거 맞아?
어? 에?
자세히 보라고.
아, 바보같이 참. 으쌰. 자, 자, 됐다. 예. 왜 이러지? 이걸 우선. 아우. 종이를 어떻게 빼지? 이건 이 도르래 같은 게 이걸 빼면 종이를 쉽게 뺄 수 있을지 몰라. 아이, 근데 이게 왜 안 빠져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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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꼼꼼하게 접어. 안 그럼 큰일 난다.